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기토가 사주에 금이 워낙 튼튼하고 왕성하여 자신이 생하는 식신에 종하게 되는 종합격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의 금이 얼마나 튼튼한가를 생각해보면 일단 금의 계절인 가을에 태어났고 신유라는 기둥이 우뚝 서 있으며 유축금국으로서 집을 잘 짓고 있으니 이 사주의 금은 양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질적인 측면에서도 우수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간 기토 입장에서 금은 식신이 되고 식신의 질적인 측면이 우수하니까 무엇을 시켜도 다 잘하고 어떠한 방면에도 다 조예가 있는 일종의 만능 엔터테이너와 같은 인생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사주가 토생금 금생수로 흘러감에 있어서 금의 세력을 따르게 되면 시간의 을목이 금극목으로서 다치게 되고 손해보는 측면은 어쩔 수가 없게 됩니다. 을목은 관성이 되니까 관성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체면이 되는 것인데 어느 정도는 식신의 자신의 자유를 따르게 되면 어느 정도는 사회적인 체면이 구겨지는 것은 어쩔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사주 용신은 식신, 금이 되고 금을 돕는 토라든지 혹은 금 자체가 강해지는 금운, 금의 기운이 아름답게 설기가 되는 수운이 좋게 되고요. 팔자에 비록 토가 4개가 있어서 하나의 수를 극하게 되는 토극수가 있는 사주다라고 하겠지만 사주의 구조 자체가 토생금 금생수로 흘러주기 때문에 운에서 토운이 온다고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수가 다치는 이러한 부분은 크게 없다라고 봐야 합니다. 이 사주를 다음의 사주와 좀 비교를 해보겠는데요. 이 사주의 년지는 축토가 있고 여기에 묘라는 글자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는 목이 이전 사주와는 달리 천간과 지지로 조금 더 튼튼해지고 연간의 계수가 수생목으로서 목을 돕게 되니까 이전 사주와는 달리 목의 힘이 훨씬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을에 태어났고 신유라는 기둥이 있고 유축금국으로서 이 사주의 중심 세력은 금에 있다라고 하겠는데요. 따라서 이 사주 역시도 만능 엔터테이너다운 능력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사주가 토생금으로서 그리고 금에 튼튼한 금에 쫓아간다고 하더라도 이전의 사주와는 달리 목이 좀 더 튼튼하기 때문에 금을 편안하게 쫓아가기가 힘듭니다. 만약 금을 따라가기만 한다라고 하면 이 사주의 목이 금과 싸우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 저항이 이전 사주보다 훨씬 더 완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사주는 금이 훨씬 더 튼튼하기 때문에 금과 목이 싸우면 결국 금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기면 뭐 할 거냐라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출혈이 좀 더 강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전 사주는 조금 체면이 구겨지고 욕을 먹겠네라고 한다면, 이 경우라고 한다면 큰 풍파가 예견될 수 있고, 관이라는 것을 이런 식으로 깨트리게 된다라고 하면 관은 관청이 되니까 경찰서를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재주는 빼어나지만 선을 잘못 넘어서 경찰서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범죄자까지도 될 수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이 사주는 금의 세력과 목의 세력이 서로 충돌하고 있고, 그 충돌을 중간에 금생수 수생목으로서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수라는 에너지가 이 사주에서는 용신이 되고 있습니다. 글자 하나만 바뀌었는데도 삶의 차이는 확연하게 달라지게 되고, 이 사주는 금과 목이 싸우고 있으니 편하게 금으로 따라갈 수가 없고, 따라서 목의 눈치도 좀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아무리 재주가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그 재주를 그대로 따라가서 살아가기에는 버거운 사주이고, 관성의 책임감이라든지 책무라든지 사회적인 체면 같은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심적인 내적인 갈등이 좀 훨씬 첨예하게 느껴지는 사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신강신약적인 측면에서 여러 가지 관점에서 검토를 해봤는데요. 여기까지가 맛보기입니다. 이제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신강신약의 이론에 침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